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사람은 어떤 존재인가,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사람은 어떤 존재인가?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로 사람은 어떤 존재인가? 생육하고 번성해야 하는, 해야 하는 존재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 사람은 만물을 다스려야 하는 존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생육하고 번성하라, 다스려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여러분, 때때로 번성함으로 인해서 심판을 받는 경우가 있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대로 번성하고 다스려야 하는 청지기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청지기가 누구에게 물어야 될까요? 주인에게 물어야 돼요. 그처럼 청지기인 우리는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그 뜻을 물어야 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택과 결정은 뭘까요, 여러분? 첫 번째 기준은 뭐냐면 믿음이에요, 믿음. 내가 만약 어떤 선택과 결정을 했는데 그것이 믿음을 흔들리게 하고 또 믿음을 잃게 만드는 선택인가, 아니면 믿음이 더 자라게 되는 선택인가, 그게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택과 결정 두 번째 기준은 뭐냐면 사랑입니다. 사랑. 이 선택이 내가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는 선택인가, 이것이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인생은 선택과 결정의 연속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청지기로서 나의 생각, 나의 기준, 이 세상의 방법들을 버리시길 바라요. 믿음과 사랑, 이 두 기준을 가지시고 삶 가운데 여러 선택과 결정들을 하심으로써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 세속화된 신앙인이 아니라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